안녕하세요. 처음으로 돌아온, 처음으로 아니면 최초이자 마지막일 수도 있는 언박싱 영상입니다. 이거 근데 오픈 스토리가 있는데 제가 지금 이걸 이렇게 만들어놨잖아요. 박스가 이렇게 있고 안에 프로콘이 있을 건데 이런 식으로 이게 제가 어제 미리 사용을 했거든요. 근데 언박싱을 이렇게 생각해보니까 찍고 싶은 거야. 그래가지고 박스 다시 찾아왔습니다. <laughs> 그래가지고 안에 똑같이 넣었는데 그냥 지금 없는데 여기 위에 원래 충전기가 있고 충전기가 있고 충전기가 있고 나 뭐해 너! 어쨌든 네, 요런 이름의 프로콘이네요. 그냥 저는 자세하게 설명 안 할 거고, 이게 프로콘이 정품은 아닌데 다른 것 중에서는 제일 좋아요. 이게 어떤 회사에서 만든 건데 무선 되고 배터리 한 번 충전하면 삼십 시간 가고, 뭐 이건 뭔지 모르겠네. 이거는 추가 버튼들, 추가 버튼. 그래서 뭐 이렇게 씁니다. 기기는 닌텐도 스위치 오엘이디, 닌텐도 스위치, 닌텐도 스위치 라이트 다 되고요. 그리고 위에는 원래 충전기가 있는데 지금 없고, 여기 안에 프로콘이 있고, 이렇게 원래 처음에 구성이 이렇게 되는데, 네, 제일 중요한 건 일단 프로콘 잘 있구만. 휴. 아니, 저는 육만 구천 원에 구입했고요. 어, 안쪽에는 이게 있습니다. 침대에 던져버렸는데 보면 여기 뒤에 뭐야 이거 에이지알라는 버튼과 에이지엘라는 버튼이 있거든요. 이거 두 개가. 근데 이거는 추가 버튼인데 아직 설정은 안 해놨는데 에프피에스류나 막 닌텐도 만들잖아요. 닌텐도는 에프피에스류가 별로 없단 말이에요. 예를 들어서 스플래툰, 우리 스플래툰 할 때 이거 설정해놓으면 되게 좋죠. 이거 삼 초 동안 꾹 누르고 자신이 원하게 하고 싶은 단축키를 이렇게 누, 누르고 하면 이게 설정이 된다고 하는데 저는 안 할 겁니다. 네, 그냥 프로콘만 필요한 거야. 요거는 약간 고무 재질로 되어 있고, 이게 카메라로 보기에는 지금 금색으로 보이지? 아니, 이게 은색입니다. 은색. 이렇게 포인트를 줬고 닌텐도 스위치라는 로고가 있습니다. 이게 지금 아, 아, 보이네. 스위치라는 이렇게 이름이 있습니다.
그리고 두 개의 아날로그 스틱. 뭐 이거는 마이너스 버튼, 플러스 버튼, 카메라, 이거 뭐더라 이거? 아, 캡처 버튼, 홈 버튼, Y 버튼, X 버튼, A 버튼, B 버튼, 네, 이렇게 있고요. 그리고 중간에 이렇게 버튼이 있고, 요거 뭐 그냥 설명 같은 거 있고요. 요거 두 개 버튼이 또 있습니다. 그리고 밑에 상태 확인이 있거든요. 이게 이렇게 A 버튼을 누르게 되면 이렇게 페어링 지금이 되는 건데 이게 은근 편해요. 정품도 이렇게 되어 있거든요. 정품이랑 비교는 안 할 거임이 아니라 정품 프로콘 우리 아빠께 있으니까 한번 나중에 좀 이따가 한번 비교를 해봅시다. 이거는 되게 패드가 좋더라고요. 네. 스플래툰 하기에 딱 좋은 패드. 닌텐도 스위치를 갖고 와볼게요. 지금 닌텐도 스위치를 갖고 왔거든요. 뭐 게임이 많은데 간단하게 설명해준다면 슈퍼마리오 메이커 투랑 뭐 이렇게 뭐 여러가지 있는데 유튜브도 있고 포켓몬도 있고 음, 뭐 이렇게 젤다의 전설도 있고 무동숲도 있고 스플래툰 있고, 음, 이거는 오리지널 <laughs> 옛날 게임 하는 거고 아스팔트 나인도 있고 뭐 젤다의 전설 이거, 이거 말고도 뭐 많아요. 이렇게 뭐 되게 많은데 어 폴 가이즈 이거 언제 내가 설치했는지 몰라. <laughs> 어쨌든 컨트롤러도 있, 컨트롤러에 들어가서 자, 지금 이게 컨트롤러거든요. 본체만 연결되어 있잖아요. 이게 지금 A 버튼을 눌러도 안 되거든요. 근데 지금 제가 연결을 해놔서 이렇게 A 버튼을 누르면 바로 연결이 돼요. 이렇게 뜬 거 보이죠? 일 피로 지금 되어 있는데 이게 정품 라이센스를 사용해서 그런지 이게, 이게 프로콘으로 뜨더라고요. 신기하다. 되게 닌텐도랑 같이 잘 만든 기기인 것 같네요. 그래서 이렇게 지금 아날로그 스틱을 움직이면 다 돼요. 아, 이, 뭐야 이거? 야, 이거 연결됐는데? 잠깐만요, 뒤로. 아, 잠깐만. 이거는 우리 아, 아빠 거잖아. 이 프로콘 지금 연결됐거든요. 이거는 제 게 아니라 제 거는 일 피로 되어 있잖아요. 이거는 우리 아, 아빠 거, <laughs> 아빠 건데? <laughs> 네, 실수가 있었습니다. 어쨌든. 아, 맞다. 이거, 이거 약간의 불편함이 있다면 이거를 이거를 엘알로 지금 눌러달라고 하잖아요. 근데 막상 엘알 누르면 어? 안 되나? 안 되나? 안, 아, 되네. 아, 저는 이게 제트원이랑 제트엘을 눌러야지 되는 줄 알았거든요. 분명 L, L 해도 그때 할 때 반응하지가 않아가지고 처음 연결할 때. 아, 이거 되는구나. 어쨌든 이거 제트원이랑 제트엘도 되고요. 아미보는 지원을 안 해요. 아미보는 뭐 정품 사용해야 되고. 근데 이게 진짜 아쉬웠던 게 진동이 안 돼요. 네네, 진동이 안 오는 것 같아요. 저 모르겠더라고요. 진동이 오, 이거 오나 안 오나 이게 몰라요. 이게 모르는데 어쨌든 이렇게 연결이 지금 돼서 B를 누르면 이렇게 화면이 뜨게 됩니다. 지금 이렇게 만지고 있는데 유튜브 한번 들어가 볼까? 네, 이렇게 잘 됩니다. 오늘은 이렇게 영상을 마칠 거고요. 이거를 더 자세하게 알고 싶으면 음, 잠깐만요. 이걸 더 자세하게 알고 싶으면 제가 보기에는 어, 어, 여기 박스 요거 이름을 그대로 취소, 아니 유튜브나 인터넷에 쳐서 이제 더 자세한 후기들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저는 일단 그냥 언박싱만 한 거라, 네, 그냥 뭐 뭐가 단점이다, 뭐가 좋은 거다 이렇게 알려주는, 근데 웬만한 짝퉁, 중국 막 이런 거 중에서는 이게 최고더라고요. 이게 정품 라이센스도 받았고 되게 좋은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어제 이렇게 샀었는데 되게 좋아요. 아, 너무 좋더라고요. <laughs> 나 앞으로 이것만 쓸 거야. 안녕.